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5월의 중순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또 쉼없이 달려왔던 우리의 삶에 영원한 휴식, 쉼표를 가질 수 있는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루 동안에 한 주간에 우리에게 참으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건강이 연약해서 고통받았고 우리의 주변이 거칠어져서 낙심할 때 있었고 우리의 소망이 불확실해서 두려워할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 보스턴까지 부르셨는데 때로는 무지개처럼 밝은 소망도 주시지만 때로는 폭풍우 치는 언덕처럼 우리를 두렵게 할 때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오늘 떨리는 마음으로 초조한 마음으로 아버지께 옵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주 여호와께라는 고백의 믿음으로 오늘 왔사오니 오늘 우리를 위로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처럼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는 하나님의 축복이 믿어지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담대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친 풍파가 와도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는 하나님의 강한 말씀으로 기뻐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이 땅에서 넘어지고 엎어지고 조롱과 멸시를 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온전하여질 때 아버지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으며 하나님과 함께 뛰어서도 승리하며 넘어질 때도 하나님의 강한 손이 우리에게 있어서 기뻐하는 우리 모든 아들과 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도 주님이 함께 계시고 내가 연약한 곳에서 너의 강함이 이루어진다는 그 말씀 들고 복음들로 세상 끝까지 간 하나님의 종들이 있습니다. 선교사들과 교회와 섬기는 가족들과 아버지 봉사자들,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주여, 그들이 거친 광야에서 폭풍치는 한가운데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을 주여 하나도 떨어지지 않고 다 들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그들이 한 영혼이 한 기도가 땅에 떨어져서 수천 수만의 거듭난 생명으로 일어나게 하심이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개척교회들과 특수한 교회들, 하나님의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는 교회들을 다 기억하시고 하나님 일에 떨어져서 아버지 거듭난 생명들이 추수할 것을 기뻐하셨던 아버지 하나님의 사명이 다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특별히 이곳에 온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 그들이 믿음을 이 땅에 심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눈물의 기도를 이 땅에 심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소망의 사랑을 이 땅에 심기를 원합니다. 언제 싹이 날지, 언제 자랄지, 언제 꽃이 필지 두렵고 떨리지만 주님 약속하신 것처럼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렸던 것은 기쁨으로 거두리겠다는 그 약속으로 아직 거두지 않았지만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지금 육신이 연약하고 병든 자 주여 고쳐주시고 낫게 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 성도들의 육신을 괴롭혔던 모든 더러운 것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쫓겨났음을 선포합니다. 아멘. 그래서 아버지 외양간에 뛰어나왔던 송아지처럼 모든 관절과 골수에 새로운 진액과 활력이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새 힘으로 복음을 전하는 기쁜 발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웃들에게 사랑과 아버지 행복을 전하는 따뜻한 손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마음밭이 가시밭에 떨어진 꽃처럼 찔리고 아파한 그런 가시들이 있습니까? 주여, 그 가시들이 오히려 온전하게 자라는 믿음의 축복의 가시가 되는 것을 깨닫고 기뻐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사막이 찔레가 넘쳤던 광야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축복이 강물처럼 흐르는 옥토로 변하는 기쁨을 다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초조하며 낙심하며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몰라서 세상 것을 더 많이 얻고 많이 얻으면 기쁜 것인 줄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들이 잠시 쉬어서 인생의 삶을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디로 가는지 무엇을 하는지 오르막길에서 이제는 내리막길이 기다린 것을 알지 못하는 인생들에게 참된 쉼터요, 참된 길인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먼저 하나님을 발견한 우리들이 그들에게 따뜻한 손을 내밀어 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혼자가 아니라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길을 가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